하나, 둘, 셋.
아차차.
X죠.
아, 역시
X죠.
<laughs> 세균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네.
더러운 먼지도 사실은 떨어지자마자 묻는 건데 그 작은 세균들이 옮거나 하는 것들은 그런 식으로 1초, 2초 단위로 묻는 게 아니라서 <laughs> 전혀 무관하고요. 근데 아까 잠깐 라미 씨 얘기한 거에 살짝 비슷하게 하면 네, 많이 오염된 바닥이 아니라면 우리가 세균을 먹는다고 100% 다 식중독이 걸리는 건
이것도 맞았어, 나.
네.
아니거든요. 내 장 건강을 건강하게 유지하면 조금 더러운 데 떨어진 거 드시는 걸로 병이 바로 옮진 않아요.
어,
어,
선생님.
저도 X이긴 한데요.
네.
진짜 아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셨어요. 어디에 떨어지느냐. 네.
그렇죠.
저희 아들이 진짜 그렇게 주워 먹더라고요. 그래서 너 왜 그래 그랬더니 5초라서 괜찮대요.
네.
그래서 저는 그게 <laughs> 깜짝 놀랬던 적이
아, 귀여워.
귀여워.
있는데 어디에 떨어지느냐. 정말 지저분한 게 묻어있을 경우엔 탈이 생길 수 있지만 진짜
네,
네.
깨끗한 곳일 경우에 조금 더 있어도 5초보다 더 있어도 문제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렇죠.
재밌네요. 근데 이런 속설도.
<laughs>
아니, 그러면 그 속설도 아시죠?
재밌다.
취소하고 퇴퇴퇴 하면 진짜 취소되나요? <laughs>